삼. 된소리로 소리나는 비읍을 바르게 써요. 엄마가 김밥을 싸주셨어요. 앞글자의 받침 기역, 디귿, 비읍 또는 니은, 리을, 미음, 이응과 뒤 글자의 첫소리 비읍이 만나 된소리 쌍비읍으로 바뀌는 낱말들은 잘못 쓰기 쉬워요. 예를 들어 김밥은 김밥으로 소리나요. 하지만 쓸 때는 원래대로 써야 해요. 김밥, 김밥. 그림이 나타내는 것을 바르게 쓴 낱말을 고르세요. 일. 등불, 등불. 이. 손바닥, 손바닥. 삼. 돌뿌리, 돌뿌리.